자, 가보실까요?
그대로. 자, 우리 두 분 여기 보면서 한 번만 빵 하고 웃어줘요. 그렇지. 그대로 하나, 둘. 고생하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민석 군과 신부 조리엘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
아, 네, 바쁜 주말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여러분 앞에서 약속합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언제나 아내의 제일 든든한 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장점을 더 바라보며 부족한 점은 채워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늘 아내의 건강과 밥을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익숙함으로 인해 소중함을 잃지 않고 늘 감사하며 사랑하겠습니다.
언제나 아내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모든 결정을 함께 내리겠습니다.
의견의 차이가 있을 때에도 지혜롭고 따뜻한 대화로 뜻을 모으겠습니다.
평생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둘이 아닌 하나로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신부 조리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신랑 이민석.
네, 아우, 너무나도 아름다운 서약이었습니다. 이 서약들을 잘 산다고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신부님께 반지를 전달하겠고요. 신부님께서도 역시 아주 천천히 또 예쁘게 반지를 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우, 좋습니다. 신랑 신부님 하객분들을 향해 서주시고요. 네. 성혼 선언문. 신랑 이민석 군과 신부 조리엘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진 것을 양가 친지들을 대표하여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네, 이로써 진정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위해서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말 이른 시간에 이렇게 저희 집안 혼사에 찾아주신 친인척 및 지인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함을 전해드립니다. 더불어서 이렇게 착하고 예쁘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외동따님을 저의 아들과 좋은 인연으로 결혼까지 할 수 있는 기쁨을 주신 사돈 내분께도 무한한 고마움과 감사함을 전해올립니다.
주례사 없이 진행하는 아버지의 축사 코너인데 너무 지루하지 않게, 어, 저희 부모님 축하 인사와 간단한 저의 당부와 바람을 곁들인 인사로, 어, 가름하겠습니다. 예, 지금도 밤낮으로 자식들 걱정, 손주들 걱정 잘 되기를 염원하시고 계시는 저희 부모님, 연세가 있으셔서 참석은 못하셨는데 제가 항상 존경하고 사랑하는 저희 아버님이시자 민석이 할아버님께서 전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손자, 나의 손자 민석아, 손주 며느리 아가야, 항상 건강에 힘쓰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사회에서 누구나 인정받는 모범 커플로 살아주기를 바란다라는 부탁과 손자와 손주 며느리에게 축하 많이 한다는 말씀이 계셨기에 전해드립니다. 어제도 전화를 여러 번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을 하시고 싶으셨는데, 어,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너무 아쉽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clears throat> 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들아, 중학생이던 어린 시절부터 타국에서 긴 유학생활을 잘 견뎌주고 혼자 알바도 하면서 학업을 잘 마치고 이 자리까지 설 수 있게 된, 된 것은 너의 강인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점, 이 아버지는 가장 높이 사고 너를 무한 신뢰하고 존중한다. 결혼이라는 것은 생판 모르는 두 사람이 만나서 두 가족이 하나의 가족으로 재탄생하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모험이고 도전이라고 생각한다. 아들아, 내가 살아보니 그렇더라. 내가 선택하고 나를 믿고 따라와준 너의 짝이자 평생 네 편이고 반례자인 아내를 처음 만나 설레이고 가슴 뛰던 설레임으로 늘 아끼고 존중하고 사랑해라. 항상 고운 말 쓰고 힘들고 어려운 일은 너가 먼저 하고 혹 싸우게 되더라도 절대 선은 넘지 마라. 그리고 언제든 의견이 안 맞고 부딪힐 때는 져라. 남자는 지는 법을 배워야 큰 남자가 된다.
며느라가야, 엄마 아빠 품에서 금이야 오기야 애지중지 자라서 그렇게 어렵고 힘들다는 법학 공부를 잘 마치고 변호사가 되기 위한 마지막 열정을 불태우고 있는 너의 의지와 노력에 무한한 경의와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 언제나 약자를 존중하고 약자의 편에 서서 존중받고 추앙받는 훌륭한 법조인이 되어주기를 소망한다. 아들아, 며느라가야, 오늘 이후로 너의 커플의 새로운 인생의 여정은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중한다면 어떠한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될 수 있으면 같은 취미를 갖고 무엇이든 같이 하고 둘이 맞잡고 나간다면 항상 밝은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것이다. 이 유한한 인생에서 한 걸음 더 딛고 더 많이 움직이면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길을 갈 수 있다더라. 항상 서로 아끼고 존중하며 후회하지, 후회하지 않을 만큼 열심히 잼나게 살아라. 이 아버지가 살아보니 그렇더라. 오늘 많이 축하하고 이 애비는 언제나 너희들 편이다. 사랑한다. 참고로 여담을 말씀드리면 제가 이런 자리에 섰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십여 년이 지났네요. 저 결혼할 때는 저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저희 친지 가족 어르신들 분들 많이 오셨는데 오늘은 보니까 저희 친가 쪽에서는 우리 막내 숙모님 오셨고요. 저희 외가 쪽에서는 우리 막내 이모님 오셨습니다. 저는 너무 가슴이 미어지고 아픈데 이렇게 먼 길 어려운 길 찾아주신 어르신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아우, 너무나도 귀한 말씀 주신 우리 아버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신부님의 아버님께서 또 덕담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역시 우리 아버님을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이 대사 말씀하세요.
아, 네. 일단 저는 그 신랑 아버지보다 짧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에게 그 주어진 짧은 시간에 제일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신부 자랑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네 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예상하시듯이 매우 주관적이고 또 과장이 포함되어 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 신부 조리엘 양 언어 능력이 탁월합니다. 네, 호주에 도착한 다음 날 에이비씨도 모른 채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해서 답답한 귀머거리 벙어리 시절을 보냈지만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는 호주 본국 아이들을 제치고 영어 일 등을 차지해서 졸업생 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외국어로 일본어를 선택했는데 그 함께 공부하는 일본 학생들을 제치고 그해 외국어 학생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 아, 글쓰기가 아주 탁월한데요. 거기에 스며있는 논리력, 설득력, 그리고 절제, 그리고 재치는 앞으로 사회에서 직업을 가지고 생활할 때 평생 기둥 같은 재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둘째, 뛰어난 음악성입니다. 그 유치원 때는 노래대회에서 독창 일 등을 차지했고 바이올린, 바이올린을 가르쳤는데 건반은 스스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 만나보기 힘들다는 절대 음감입니다. 네, 이 음악은 건조한 삶을 평생 윤택하게 해줄 귀한 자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셋째, 맛을 알고 멋을 압니다. 어, 내일을 보고 달려가는 분주한 우리 인생에서 오늘을 즐거워하며 하루 세 번 순수하고 진정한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해주는 시간을 갖게 해줄 것입니다. 마지막 넷째, 솔직하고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는 사람은, 어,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받아들이고 못된 사람, 굳은 일을 만나도 배우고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네 개 다 했죠? 그래, 아무리 그 신부 아버지지만 신랑 하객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데 신랑 자랑 하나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지만 사실 신랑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신랑도 제 딸과 같은 훌륭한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인사치레로만 하는 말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저는, 어, 기독교인으로서 인생의 가장 소중한 만남인 결혼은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신랑 신부 서로를 위해 동등한 만남으로 인도해 주셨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 분, 어, 서로를 귀하게 대우하십시오. 이상입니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를 위해서 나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언제나 괜찮아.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잊는데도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어, 친구였다가 우리 동료였다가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언제나 힘들 땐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오직 너를 위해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one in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오직 널 다 잊지 않아. 오직 너만 보고 평생 함께 할게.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Cause I love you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있는데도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